안녕하세요. 한의사 조정현입니다. 간단히 제 근황을 소개드립니다. 2018년 뜻한 바가 있어 개인 한의원을 정리한 후 경남 산청과 충북 괴산에서 진료를 이어오다가 현재는 일산에 소재한 암 전문 병원인 자향요양병원에서 근무 중입니다. 여기서는 기공수련을 이용한 암 환자 치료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개인 유튜브에 간간이 수련 영상을 올리곤 했는데 보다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공식 블로그와 공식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진행했던 암 강의 때 영상을 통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최근에 이제 블로그하고 유튜브를 시작을 했는데요. 예전에 강의를 하다 보면 이제 여러분은 읽어보고 오셨겠지만 인간이 어떻게 만들어졌나, 인간 존재의 기원 부분을 얘기하다가 제가 지쳐요. 막 한두 시간 떠들고 나면은 오늘 본론 들어가기 전에 지쳐가지고 본론에 <laughs> 힘이 빠져서 이래서는 안 되겠다, 제명이 못 살겠다 이래가지고 블로그에 일단 차분히 그걸 설명하려고 시작을 한 건데, 보면 생활습관 핵심 요점, 이게 이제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최종 결론입니다. 이렇게 살면 건강해지고 암이라 해도 그렇게 치료가 어렵지 않다. 이걸 여기에 담아뒀고요. 그동안 제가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 어떻게 공부를 해왔는지가 Brief History에 담아뒀어요. 여기 보면 이제 많은 스터디 자료들이 있습니다. 오늘 강의를 들으시고 부족하신 점이 있으면 이 스터디 자료 보시면 여기에 꼼꼼하게 있으니까 하나씩 살펴보시면 충분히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현재 블로그는 이 세 가지가 지금 대표인데, 지필동기, 동양의 향기, 인간론. 현대 우리나라의 21세기 의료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가. 특히 저는 이제 제 아버지 또는 친척분들의 의료사고 때문에 이게 남의 일 같지가 않은데 지필동기에 자세히 써놨습니다. 서양의학의 그 관점의 문제점 이런 것도 있으니까 읽어보시면 되고요. 동양의 향기에 그동안 이제 제가 경험한 동양의 양생 이론, 그리고 동양 양생공의 원리 이런 걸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뒀고요. 인간론이 제일 중요하죠. 인간론이 말 그대로 인간 존재의 기원, 인간의 몸이 어떻게 만들어졌나, 그리고 인간의 마음이 어떻게 시작되었나, 이 두 가지가 하나로 풀려요. 인간 진화사를 알고 나면. 그래서 인간 존재가 어떻게 만들어졌나를 자세하게, 엄청 자세하게 써놨죠. 아마 읽다가 막 지치실 겁니다. 너무 다 자세해서.
오늘 강의하는 거의 대부분의 내용은 이 인간론 내용에 기반을 두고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엄청 소중한 자료라서 자세하게 써뒀는데 원장님들은 각자 적절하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치료를 위해서 이제 필요한 양생공이 어떤 것들이 있나, 이것도 유튜브에 같은 이름으로 하고 있고, 이제 그 중에 여기 보면 어려운 것도 있고 쉬운 것도 있는데, 오늘의 주제인 암 치료를 위해서는 그렇게 어려운 종류의 양생공이 필요한 게 아니고 가장 기본적인 운동 정도만 아셔도 되니까 그건 제가 오늘 수업 중에 함께 실습을 해드릴 거예요. 주변에 좀 홍보를 많이 해주십시오. 이게 공익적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조회수가 형편없습니다. <laughs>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 이름은 모두 한의사 조정현의 생명기르기로 동일합니다. 앞으로 건강과 치유에 필요한 이론 설명은 블로그를 이용하고 강의 영상과 수련 영상은 유튜브 채널에 차차 공유해 갈 예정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되는 사회를 꿈꾸며 시작한 활동입니다. 소명의식을 가지고 공익적 목적으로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뭔가를 재미있게 전달하는 능력은 좀 부족해서 아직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혹 주변에 건강과 치유에 관심 있는 분들께 알려주시고 여러분들의 많은 이용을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